볶음면으로 해서 어 주가가 정말로 많이 올랐고 불닭볶음면이 외국에서는 에 굉장히 마진이 크기 때문에 거의 이제 지금 영업이익률이 15%에서 20% 사이 정도 되는데요 식품회사에서는 보기 드물게 높은 영업이익률이고 그래서 농심한테 뺏겼던 어 1위 자리도 되찾고 그랬습니다. 어, 요즘 농심의 반격도 조금씩 시작되고 있는데요. 어찌됐든 MSCI지수에 이번에 삼양식품 하고 하나시스템 하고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 밸류에이션 부담이 조금은 있고 어, 앞으로 주가 추이가 좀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심이 이제 서서히 반격을 좀 하고 있는데 오늘 4.86%좀큰 폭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음, 34만원에서, 어, 쭉 올라갔다가 다시 30만원까지 떨어졌다가 쭉 지금 한 41만원까지 올라온 모양새입니다. 지금 옛날에 농심라면 아우 먼저 형님 먼저 했던 그것을 다시, 신라면으로 농심이 이제 우지파동 이후로 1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가 지금 불닭볶음면 때문에 지금 이제 밀려난 다음에 이번에 회심으로 예전에 좀 감성 트렌드를 잡는 농심라면. 이게 국내도 그렇고 외국에서도 의외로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빙그레도 4.15% 오늘 꽤큰 상승이 있었습니다. 95,400원. 지금 72,000원에서 89,000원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그걸 뚫었습니다. 지금 66억 자사주를 매입하는 곳도 있고요. 그다음에 1분기하고 4분기가 이제 빙그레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스크림이라든지 이런 매출이 많으니까 비수기인데 좀 양호했습니다. 어 3,115억 영업이익 290억 정도 거뒀습니다. 그리고 2분기부터는 가파르게 매출이 증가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어, 지금 올해는 매출 1조 5,509억, 한6% 정도 작년에 비해 상승할 것 같고 영업이익은 1,486억 13.2% 상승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식품회사도 관세 역량을 전혀 안 받는 건 아니지만 비교적 좀 적게 받습니다. 그래서 좀 음, 이, 이런 지금 관세 폭풍이 몰아닥치고 있을 때좀잘 지켜보시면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오늘 이제 한덕수 권한대인이 임명했던 헌법재판관 두 명이, 에 가처분이 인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두명 지명한 거가 무효가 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새로운 대통령이 나중에 뽑히고 나서 지명할 수 있게끔, 어, 프로세스가 오래 걸리기 때문에 결국은 그렇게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덕수가 이번에, 에, 본인이 대통령도 아닌데 무리하게 지명을 했고 또 지명한 인물들조차